오토 페니켈은 물론 이 사람도 초기에 정신분석 연구를 많이 한 1930년대, 40년대 한 아주 공부를 조직적으로 잘하는 사람이에요. 오토 페니켈 책을 안 읽으면 미국에서도 레지던트 시험을 치지 못할 정도로 오토 페니켈이 아주 정신분석에 대한 이론을 정연하게 종합해 있는 분이 오토 페니켈인데, 오토 페니켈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하면은, 오토 페니켈의 말에 의하면은, 사회가 시대에 따라서 방어 기제도 달라지고 인간의 행태가 달라진다, 이런 말을 했고, 그거는 옳은 말이고, 그리고 인간이 원시시대에 있고 또 언제가 있나요? 원시 다음에는, 예? 뭐 고대 사회가 있고 중세가 있고 또 근세가 있고 또 현대가 이래 내려옵니다. 그러면 인간이 어느 시기에 살았느냐 하는 데 따라서 방어 기제도 달라지더라 하는 걸 오토 페니켈이 말하고 있는데, 물론 옳은 말입니다.
그리고 원시시대 사는 사람들의 방어기제, 또 중세, 가톨릭, 암흑시대에 사는 때의 방어기제 전부 다른데, <clears throat> 방어기제가 다 다른데, 근대 이후에
오토 페니켈은 특히 1900년대 들어와가지고는 인간의 방어 기제가 아까 방어기제가 세 군데에서 온다고 그랬죠? 어디서 옵니까? 무의식에서 오고, 그 다음에 전의식에서 오고, 의식에서. 그러니까 현대 산업사회가 발달할수록 방어기제가 대개 전의식과 의식에서 오더라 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전의식. 이 놀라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안 그랬는데 현대사회에 들어오면서 인간이 자기를 방어하는 메커니즘이 점점 무의식이 아니라 올라와서 전의식이나 이런 데서 방어기제가 오더라 하는 얘기를 하고 있고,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전의식에서 방어기제가 오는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똑바로 자라야 되는데 빼딱하게 자랐다는 거지. 다시 말해 이런 사람들은 성격장애증이 온다고 그랬습니다. 성격장애증.
그러니까 정신병은 없고 노이로제는 없어도 성격 자체가 좀 빼딱하고 병이 잘못된 것 같다. 성격 장애증이라고 그래요. Character disorder라고 그럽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성격 장애증, 성격 장애증, character disorder, 성격 장애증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오토 페니켈이 아주 천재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이거는 산업사회에 들어서 인간이 지식이 발달되고 뭐 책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이것저것 많이 보고 텔레비도 보고 해서 뭐 잡지식이 많이 늘어나죠. 그렇죠? 그래서 인간의 지혜가 발달하니까 사람들이 조금 간악해지는 점도 있어요. 뭐 이것저것 많이 아니까 좀 나빠지죠, 질이. 그렇지 않나요? 이래 되니까 자기를 방어하는 것도 주로 의식과 전의식에 가는, 여기서 많이 오고, 여기서 오는 사람들은 성격 장애증이 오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페니켈은 자세히 분류를 안 했지만 오늘날 분류된 게 성격 장애증이 11가지인가 있는데 그거 다 얘기할 시간이 없고 한두 가지만 얘기하면은 아까 말한 자꾸 남에게 뒤집어 씌우고 저는 잘했다 하고 그런 사람이 있다고 그랬죠. 그걸 갖다가 파라노이아, 망상적 성격장애. Paranoid 성격장애. Paranoid disorder. 그리고 다시 말하자면 망상증적 성격이 되는 겁니다. 망상증적 성격. 망상증적 성격장애. 이런 사람은, 망상증적 성격장애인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잘못을 절대 인정 안 해요. 항상 남에게 뒤집어 씌워. 뒤집어 씌우고, 잘한 건 또 지가 잘했다 하고. 그래서, 그러니까 늘 또 남한테 피해를 받다 하네. 망상적 성격장애증. 그래서 나는 이래 억울하다. 그 밤에 잘 때도 뭐 소리가 들려온다. 이런 사람까지 있어. 안 됐다. 안 됐어. 그렇죠? 이거 누가 그랬나요? 예? 지금 이제 안 들려오지? 들려오나?
좀 남아있지. 그러니까 그건 망상적 성격 장애증이 오는 것입니다. 성격. 그 다음에 반사회적 성격 장애증. 반사회적 성격 장애증. 성격 장애증 여러 가지 있는데 내가 하나만 더 예를 들면 반사회적 성격 장애증의 특징은 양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양심이 없어요. 없고 주로 자기 본능대로 움직이고 본능대로. 또 법을 지킵니까? 안 지킵니까? 안 지켜요. 본능대로 주로 하고 양심은 없고 그 자기 기쁨만 차리면 된다 해가지고 하는 것이 반사회적 성격 장애증이라 그러는데, 이 반사회적 성격 장애증도 방어가 주로 전의식이어서 많이 온다. 이어서 반사회적 성격 장애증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그러면 그분은 어떤 반사회적 성격 장애지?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하고
어? 네.
사회 반항하면서 카지노
사회 반항하면서 부모님 돈을 몰래 훔쳐다가 카지노에 빠지고 이랬지. 도박에 빠졌지. 그러면 카지노나 이런 데 빠지면은 집안 돈을 날리고 이래 했지. 그건 반사회적 성격 장애증을 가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번 치료를 하는 동안에 이 성격도 고쳐야 된다. 성격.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이런 공격적 성격 장애증도 있어. 공격적 성격 장애. 뭐 여러 가지 다 할 시간은 없고 한데, 공격적 성격 장애증은 어떤 길까요? 공격적 성격 장애증. 예? 예? 뭐 어디든지 가도 싸워요. 공격하고 폭행하고, 다시 말하자면 뭐 잘 지내거나 조화롭게 지내는 거하고는 거리가 멀고, 항상 싸움을 하고 갈등을 일으키고 또 맡겨놓은 일은 안 하고 항상 머리띠를 하고는 어디로 나갑니까? 예? 강화도로 가고 막 가자 막 하면서 그 공격적 성격 장애증. 우리나라에 이게 많이 있나요, 없나요?
이게 민주화 과정에 엄청나게 늘어났어. 공격적 성격 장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디든지 가면 싸워요. 안 싸우면 이 어깨가 근질근질해서 견딜 수가 없어. 그래 항상 파괴하고 남을 괴롭히고 때리고 이래야 쾌감을 느끼는 이런 장애증도 그 인격 형성 과정에 다시 말하자면 전의식에서 많이 오는 게다. 이런 걸 통틀어서 성격 장애증이라 하는데, 그러면 성격 장애증 강의도 따로 물론 했겠지만은 왜 이 얘기를 했냐면 성격 장애증은 치료가 어렵다고 그래요. 저항이 만만찮다고 그랬습니다. 치료 저항. 그러니까 치료 저항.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노이로제나 차라리 정신병 처음에 급성으로 오면 그 고치기가 쉽지, 성격 장애증은 만만찮다 이거지. 고치는 게. 고집이 또 대단해. 성격 장애증. 고집은 또 완고집이라. 그러니까 아무리 옳게 얘기를 해도 듣질 않아. 않고 지 고집대로 하고. 이래 우사람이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 우사람이 볼 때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직원 중에 이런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또 잘라야 되는데 잘 잘려 나가지도 않아. 이것들이 가서 막 또 이런 걸 하고는 아주 죽을 맛이죠. 이런 사람을 성격장애증, 특히 공격적 성격, 이런 두 사람은 웃사람이 다 병에 걸려요. 위장이 헐거나 이래 됩니다. 아닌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나라에 불행하게도 이런 게 늘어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지금 말하자면 말씀드리는 것은 그린손의 임상 경험의 형태가 나타나는 걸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저항이 오는 레벨이 세 군데서 온다 그랬죠. 온다 그리고, 안나 프로이트는 비엔나에 살다가 히틀러 때문에 영국에 갔는데, 그래서 자아의 방어 기제를 주장하고 책을 냈고, 그 방어 기제가 나중에 보니까 저항의 원인이 되더라 하는 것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치료를 하는 기간에 반드시 방어 기제를 다루게 됩니다. 이 사람이 무슨 방어 기제를 쓰고 있나?
하는 걸 다루는데, 방어기제가 내가 전 세계에 있는 논문을 보니까 39가지 방어기제가 있습니다. 지금은. 안나 프로이트는 9가지 얘기만 했고, 프로이트 선생은 처음에 방어기제를 갖다 한 가지만 얘기했어요. Repression. 억압만 얘기하다 나중에 강박신경증 환자를 보고 몇 가지 더 아주 그랬을 뿐인데, 지금은 39가지 방어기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치료받는 사람들이 나는 어떤 방어기제를 쓰고 있나, 그걸 찾아내는 게 중요한 일이다. 여러분들도 자신의 방어기제를 어느 정도는 알죠? 그래서 방어기제가 저항의 원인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오토 페니켈은 시대에 따라서 사람들이 쓰는 방어기제가 다르더라, 이런 주장을 했고, 또 이 현대 사회에 와서는 사람들의 지혜가 발달되고 현대 산업자본주의 시대죠. 현대는. 그렇죠? 그러니까 현대 사회라는 것은 산업자본주의가 발달하니까 생각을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 물건을 많이 파나, 어떻게 하면 돈을 버나, 이 연구를 주로 하고 있거든. 이런 현대 사회에 와서는 주로 방어기제가 어디에서 많이 한다 했나요? 예? 의식과 전의식에서 많이 하고, 이런 사람들은 주로 성격장애증이 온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